근데 비교 표준지와 같은 용도 지역의 지가 변동률 조사 발표되지 아니한 경우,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사 번은 한번 개별적으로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문제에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나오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뭐 각각 이런 케이스가 나오면 이렇게 적용을 한다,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밑에 반가로 삼 번 시점 수정 시 유의사항 보시면 양편산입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월 일일을 기준해가지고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지난 날짜에 수-, 그 날짜 지난 것만 계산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에서 일월 오일이다. 그럼 날짜는 이, 삼, 사, 오 이렇게 네 번이 지났죠. 근데 양편을 산입한다는 건 일 일도 친다는 거예요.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에서 오 일을 계산을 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일월 일일 공시기준일 자체가 영 시를 기준으로 성립하는 가격이라고 되기 때문에 일 일 영 시부터 일 일 하루 동안도 초입을 같이 산, 초일을 같이 산입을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오 일을 계산해라. 그 얘기예요. 양편산입이라는 건. 이 첫날하고 끝날을 다 계산을 해줘라. 그 다음에 지가 변동률의 산정은 어, 제일 밑에 제일, 제일 마지막 줄 보시면 백분율로서 소수점 이하 셋째 자리이기 때문에 백분율로서 소수점 셋째 자리니까 그냥 쓰시면 뭐 예를 들어서 일, 일 퍼센트다. 그러면 영 점 영영 영영 일 영 영 이렇게 백분율로서 하는 거는 일 점 영영영 이 말이고, 이걸 이렇게 바꿔서 쓰면 소수점으로 쓰면 소수점 다섯 자리까지. 그 백분율로 쓰실 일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소수점 다섯 자리까지, 다섯 자리까지 쓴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요거는 저희가 표기상의 문제니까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게 없고, 그 반올림합니다. 여섯 번째 자리에서 다섯 번째 자리로 반올림해서 계산합니다. 근데 비교 표준지가 속한 지역을 써라. 그러니까 대상하고 다른 경우에는 표준지를 기준해라 그 얘기고, 자치구 비자치구의 지가 변동률을 불문하고 적용하라고 하는데 이건 뭐 지금 저희가 신경 쓸 거 필요 없는 내용이고, 어, 그 다음에 일괄 추정 방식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좀 이따가 예제를 통해서 볼게요. 그 다음 밑에 반가로 사 번 생산자 물가 상승률. 저희가 실제로 보상평가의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 상승률을 기재를 반드시 해야 돼요. 답정 넣어요. 무슨 거의 저희 결론은 무조건 지가 변동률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지금 시점 수정을 할 건데 이 시점 수정을 어떤 수치를 가지고 기준을 할 건가? 그럼 저희는 지가 변동률을 가지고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근데 예외적으로 생산자 물가 상승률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보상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반드시 적시는 해줘야 돼요. 근데 선택은 거의 지가 변동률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생산자 물가 상승률은 어떤 식으로 계산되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천, 이건 일할 계산 안 합니다. 지가 변동률은 아까 일월 일일부터 일월 오일이면 오 일분을 다시 계산해 줘야 되지만